유라시아 대륙을 휩쓴 세계 최강 몽골 제국. 유일하게 완전히 무릎 꿇리지 못한 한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려입니다. 첫 번째 이유, 천혜의 요새 강화도. 무신정권은 몽골군의 주력인 기병을 무력화하기 위해 수도를 섬으로 옮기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험준한 산과 바다로 둘러싸인 강화도는 몽골군에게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두 번째 이유, 백성들의 끈질긴 항전. 무신들이 강화도에 들어간 후에도 육지의 고려 백성들은 스스로 무장하여 몽골군에 맞섰습니다. 특히 처인성 전투에서 승려 김윤후가 몽골의 총사령관 살리타를 사살하며 전세를 뒤흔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 몽골 제국의 내부 분열. 고려 침공 중 몽골은 대칸 계승을 둘러싼 심각한 내분을 겪었습니다. 몽케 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몽골군의 전열을 흐트러뜨렸고, 이는 고려의 귀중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네 번째 이유, 삼별초의 불굴의 항쟁. 고려 왕실과 삼별초는 자주정신을 지키기 위해 강화도, 진도, 제주도를 오가며 4년간이나 몽골과 맞서 싸웠습니다. 그들의 저항은 몽골의 직접 지배 야욕을 좌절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몽골은 고려를 직접 지배하는 대신 고려 왕실을 통해 간접적으로 통치하는 부마국 체제를 선택했습니다. 완전한 정복 대신 실리를 택한 몽골과 끈질긴 항전으로 국권을 지켜낸 고려의 역사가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백성의 저항과 현명함이 멸망을 피하고 독자적인 문화를 이어갈 수 있었던 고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합니다.